일어난다는 느낌이 아니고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일어나시면 될 것 같아요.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키다리 형입니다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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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고요. 자, 스쿼트 하실 때 허리 아프신 분들 많으시죠? 제가 예전에 스쿼트 영상 올려놓은 거 있는데 그거 기본 자세 위에 올려놨는데 오늘은 스쿼트 하실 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하나 남겨드리겠습니다. 스쿼트 하실 때 여러분들이 되게 이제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들이 있어요. 이제 허리, 그리고 무릎이 앞으로 나가면 안 된다, 뭐 요런 것들. 이게 이제 부상을 아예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좀 과하게 이제 설정을 해놓은 건데, 여러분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허리는 그냥 일자로 잡는다. 허리가 풀어지지 않게. 허리가 이렇게 풀어지면 다치시기 때문에 바를 승모근 경추에다 거시는 게 아니고 약간 요 승모근 어깨 라인에 맞춰서 거시고, 그 상태에서 시선을 정면을 보시는 게 아니고 시선을 약간 그냥 편안하게 봉을 거셨으면 내가 바라보는 그 땅의 위치 있죠. 그 땅의 위치를 보고 그냥 내려가시는 거예요. 내려가 내려가. 무릎이 이렇게 빠지면 안 되죠. 그대로 내려가세요. 무게를 엉덩이 뒤로 빼시면서 그대로 허리 일자 유지. 그러시면은 자연스럽게 이러한 자세가 나요. 무릎이 약간 앞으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내려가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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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가 이렇게 말리면서 엉덩이가 이렇게 말려 들어가는 어딩크가 나오는 그 시점이 있거든요. 거기까지는 내려가지 마시고 엉덩이가 말려 들어가기 전까지 그대로 편안하게 내려가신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오시면 되는데, 왜 허리가 아프냐? 여러분들이 허리가 말리고 허리가 풀어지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내려가세요. 제가 이거 과하게 설정한 것 같죠? 보세요. 오늘 가셔서 이렇게 내려가신 분들 분명히 있어요. 이렇게 내려가시게 되면은 허리가 풀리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과하게 돼서 허리에 무게가 콱 걸리시는 것도 허리에 좋은 자세는 아니란 말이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키셔야 될 거는 그냥 허리를 일자로만 잡아주세요. 그리고 내려가시고 여기다 무게를 건다는 생각으로 내려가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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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가 말려 들어가기 전까지만 딱 내려가신 상태에서 무릎이 약간 앞으로 나오는 건 상관이 없어요. 그대로 지면을 다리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, 일어난다는 느낌이 아니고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일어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어나시면 자세가 완성입니다. 너무 과하게 이런 식으로 하지 말란 말이에요. 그런 식으로 하시면 허리가 아플 수밖에 없어요. 아시겠죠? 또 궁금한 점은 밑에다가 질문을 남겨주시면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과한 자세는 허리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. 뿅.